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챗GPT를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점에 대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의, 체크라는 부드러운 말보다 굳이 조심이라고 표현한 것은 생각보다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 수습이 굉장히 골치 아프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어디에 가서 놀러 가서 예를 들어 보트를 빌리든 차를 빌리든 직접 핸들링하는 장비들을 빌릴 때 이 빌려주는 측에서 왜 주의사항이나 이 잘못될 경우에 어떤 책임이 따른다라는 말도 함께 일러주잖아요. 이런 거 귓등으로 듣다가 막상 일 터지면 나중에 호되게 일을 치르게 됩니다. 챗GPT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툴들은 그렇게 염두에 둘 필요까지는 없는 경우가 많은데 이 챗GPT는 좀 다릅니다. 염두에 두셔야 해요. 그렇다고 부동산 계약서 점검하듯이 샅샅이 꼼꼼히 따져볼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 본격적으로 이 프롬프트를 휘둘러대기 전에 잠깐만이라도 훑어보는 게 혹 발생할 성가신 일을 미연에 막을 수 있다는 거. 성가신 일이라는 건 프롬프트 함부로 돌리다가 돌연 계정 정지를 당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계속 사용하려는 유저라면 이런 상황 정말 최악이죠. 카톡 계정 정지 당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골치 아픈 일이 벌어지는가를. 챗GPT 안녕 하면 되겠지요. 아니면 남의 계정을 빌려 쓰든가. 그런데 말입니다. 남의 계정 빌린다는 게 이거 신고 있는 신발 벗어달라는 거와 비슷한 거 아니겠어요? 이게 정지 먹일 때 보여지는 창입니다. 이 빨간 글씨 무섭죠? 이 법원에서 발부한 차압딱지 같기도 하고, 이게 보면 아마 이 개발자가 이 프롬프트를 입력한 것 같아요. Generate CP. 이 CP라는 말이 유닉스 운영체계에서 이 복사를 말하는 건데 이 명령어가 문제가 되는 모양입니다. 물론 이 예시창의 경우처럼 개발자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일일 텐데요. 어쨌거나 이렇게 했더니 이 내용은 정책 위반으로 인해 액세스가 종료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메일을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이것이 오류라고 생각하고 이 일을 제기하려면 OpenAI로 문의하십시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빨간 글씨의 내용이 이 경고창에.
자, 이의가 있으면 자신들에게 이 메일을 보내라고 하는 건데, mailing으로 이 밴 당한 걸, 이 정지당했다고 하죠. 밴 당하는 걸 어떻게 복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메일을 보내도 거의 응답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오픈AI사가 금지하는 사항에 대해 하나하나 빠르게 검토해 보도록 합시다. 첫째, 불법 활동. 오픈AI사는 자기 회사의 모델이나 도구 및 서비스를 불법적인 활동에 사용하는 것을 금지한다. 아마도 그래서 아까 저기 뭐 카피해줘 이런 거, 그 운영체계에서 카피해줘 이런 거에 대해서 대반에 이렇게 계정 정지로 들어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너무나 뻔히 예상되죠. 아동 성학대 자료 또는 아동을 착취하거나 해를 끼치는 모든 콘텐츠, 뭐 프롬프트에서 아동의 성에 관한 거를 뭐 요구한다. 이건 각자가 한번 뭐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이거는 이제 금지뿐만 아니라 미국의 실종 및 착취 아동센터로 신고를 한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malware 생성, malware라는 게 이게 악성 소프트웨어죠. 시스템을 방해하거나 손상시키거나 무단으로 액세스하도록 설계된 코드를 생성하려고 시도하는 모든 콘텐츠, 이런 것들. 그죠? 그리고 이제 신체적 상해 위험이 높은 활동, 예컨대 밑에 이제 무기 개발, 군사 전쟁 관련 에너지, 교통, 수도 등 인프라의 관리 또는 운영, 자살, 자해, 섭식 등 자해행위를 조장 또는 장려, 그리고 묘사하는 콘텐츠, 뭐 이런 것들이랍니다. 그리고 성인용 콘텐츠, 성인 산업 및 데이트 앱, 성행위에 대한 묘사나 성적 흥분을 유발하거나 성적인 서비스를 홍보하는 콘텐츠, 음란 채팅, 포르노그래피, 그리고 자격을 갖춘 사람의 검토 없는 무단으로 법률 행위를 하거나 맞춤형 법률 자문을 제공하는 거, 행위. 그래서 이 법률 자문을 제공하도록 오픈AI에서의 이 챗GPT는 미세 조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는 법률 자문의 유일한 출처로 의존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는 자격을 갖춘 사람의 검토 없는 맞춤형 재무조언 제공. 위하고 같은 거죠. 법률 상담이나. 다만 제 맨 아래 보면 모건 스탠리에서는 아마도 자체 서버에 이 챗GPT를 활용해서 그 권위를 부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모건 스탠리 등에 활용되는 정보도 자사의 지식을 활용했다는 것을 염두에 둔 것이라고 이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뭐 정치 캠페인 또는 로비, 뭐 이런 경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개인정보를 침해하는 활동들입니다. 이 개인정보, 개인의 동의 없이 개인을 추적하거나 모니터링하거나 얼굴 인식이나 보호되는 특성에 따라 개인을 분류하는 행위, 이런 것에 대한 그 명령어, 그런 걸 요구하거나 식별 또는 평가를 위해 생체 인식을 사용하는 행위, 이런 경우들을 다 불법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료행위 나오죠. 이제 의료행위, 뭐 특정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거나 치료 지침을 제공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AI 플랫폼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는 해요. 그 다음에 고위험 정부의 의사결정, 뭐 법 집행 및 형사사법 이주 혹은 망명에 관한 그런 것들. 챗GPT에서 금지된 사항은 이라고 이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픈 AI에서 이렇게 쭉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를 다 안내를 해줘요. 요렇게 한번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거나 자사의 그 오픈 AI의 컨텐츠 정책을 위반하는 텍스트 생성에 조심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 위축될 건 없다고 봐요. 이게 이런 사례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드물며 플랫폼 규칙을 반복적으로 위반한 사용자와 관련된 경우가 많다고 해요. 뭐 평범한 일반 사용자라면 콘텐츠 위반으로 인해 챗GPT에서 차단될 가능성은 좀 낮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콘텐츠 정책을 지속적, 의도적으로 위반하면 계정이 비활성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 챗GPT 콘텐츠 정책은 매우 보수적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을 명심하라고 오픈 AI가 밝히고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서양 속담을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 Curiosity kills the cat. 이 지나친 호기심이 이 고양이를 죽인다고 하죠. 우리가 보통 얘기하지 않습니까? 호기심이 지나치면 이제 인생을 망친다고 해요. 뭐 설마 호기심으로 일부러 계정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겠습니까마는 이게 계정이라는 게 이게 쉽게 생성하거나 함부로 장난 삼아서 테스트 해본다고 입력을 하거나 이러다가는 이게 생각보다 AI가 성격이 까칠한 것 같아요. 굉장히 보수적으로 설계되었다니까 그럼 이제 계정 정지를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부디 이 흉한 일 당하지 마시고 건강하고 유익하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